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오늘은 미분기하 계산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금요 세미나 이렇게 쭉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런 유형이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제가 이제 꽤 여러 번 했다고 생각이 됐는데요. 그래도 이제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적당한 시기에 이제 풀어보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현수선이에요. Y는 이제 hyperbolic cosine x네요. 요걸 이제 x축 중심으로 해서 회전해서 만들어지는 현수면 M이 최소 곡면임을 보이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M은 유한한 전 가우스 곡률을 가진다는 것을 보이시오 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여기 지금 쌍곡 함수가 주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쌍곡선 함수의 성질을 간단하게 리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쌍곡선 함수는요, hyperbolic cosine하고 hyperbolic sine이 있죠. 그래서 hyperbolic cosine은 2분의 1에 ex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고요. Hyperbolic sine은 2분의 1에 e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예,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나타나는 쌍곡 함수는요, hyperbolic 탄젠트죠. Hyperbolic 탄젠트는 2분의 1에, 2분의 1이 아니고요. Hyperbolic 코사인분의 hyperbolic 사인이죠. 그래서 굳이 이제 이걸 식으로 쓰자면 ex 더하기 e의 마이너스 x분의 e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hyperbolic 시컨트는요, hyperbolic 코사인 분의 1로 정의를 되죠. Hyperbolic 코사인 분의 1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럼 이제 이것들 사이에 좀 대수적인 관계식들을 좀 알아볼까요? 먼저 hyperbolic 코사인 제곱에서 hyperbolic 사인 제곱을 빼게 되면 1만 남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식을 알 수가 있습니다. Hyperbolic 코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hyperbolic 사인의 제곱, 이게 이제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양변은 우리가 hyperbolic 코사인으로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1 마이너스 hyperbolic 탄젠트 h가 이것이 hyperbolic 시컨트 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것들이 이제 미분을 해보게 되면은요. 얘를 미분하면은 얘랑 얘는 그냥 미분할 때마다 이렇게 모습만 바꾼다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hyperbolic 코사인 prime은 hyperbolic 사인 h고요. 사인 h prime은 코사인 hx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hyperbolic 탄젠트를 미분을 해보게 되면은 그 hyperbolic 탄젠트 prime x가 우선 코사인 제곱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 1이 되죠. 그쵸? 그래서 요게 시컨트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시컨트 hyperbolic 시컨트 제곱 x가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 밖에 그 합 공식이나 그 차의 공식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이제 요 정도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현수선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Y는 hyperbolic 코사인, hyperbolic 코사인 보시면 x가 음의 실수 쪽, 양의 실수 쪽 양쪽으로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는 이런 함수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x가 음수인 채로 절대값이 커지더라도 함수값이 굉장히 가파르게 커지고요. X가 양수로 계속 커지더라도 함수값이 가파르게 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략적인 그래프로 이런 그래프를 얻을 수가 있겠고요. 이런 그래프를 얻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회전을 시켰어요. X축 중심으로 회전을 시켜서 얻어지는 그래프는 곡면은 이런 모양의 곡면이 될 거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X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우리가 Y축으로 잡았으면 여기를 y축으로 잡았으면은 XYZ, Z축은 이렇게 나오는 방향이 되겠죠. 그렇죠? 이런 그림을 우리가 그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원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은 그 반지름이 그 hyperbolic 코사인 h로 해서 코사인 hx로 해서 우리가 이제 요 점을 x좌표를 x는 u라고 하게 되면은 hyperbolic 코사인 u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yz 평면의 평행한 면을 따라서 회전시켜서 얻어지는 이런 단면을 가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착안하시면요. 그러면 좌표 조각으로 이런 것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좌표 조각부터 다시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 조각을 보시면 x좌표는 그냥 u죠. u로 잡게 되면은 y좌표는 hyperbolic 코사인 u가 반지름을 해서 이렇게 돌린 거니까요. 여기에 코사인 v 그리고 hyperbolic 코사인의 사인 v 이렇게 주어지겠습니다. 이 x를 u로 미분을 하게 되면은 여긴 1이고요. 그리고 이제 hyperbolic 코사인 미분하면 hyperbolic 사인이었죠. 그래서 사인 hu의 코사인 v 그리고 여기는 사인 hu의 사인 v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x v는요. V로 미분하면 여기는 이제 0이고요. 얘는 이제 마이너스 hyperbolic 코사인 u, 그 다음에 얘는 이제 hyperbolic 코사인 사인 v를 곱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hyperbolic 코사인 u의 코사인 v 이렇게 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장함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어요. 포장함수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포장함수 E가 X, U, X, U고요. F는 X, U, X, V고요. G는 X, V, X, V. 그리고 우리가 보통 매개화를 하게 되면은 보통 매개화에서 보통 매개화, 그러니까 회전면의 보통 매개화에서 F는 0입니다. F는 0. 그러니까 이 회전면 보통 매개화라는 건 뭐냐면은 그 회전시키는 변수를 우리가 V로 잡았을 때 그때 F는 무조건 0이 나오고요. 그리고 W를 우리가 EG F square의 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XU cross XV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U 함수를 벡터장을, 그러니까 단위법 벡터장을 우리가 그 XU cross XV의 W분의 1이라고 하게 되면 이 크기가 이제 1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L 함수와 M 함수 등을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가 있는데요. L 함수는 X, U, U 내적 U가 되겠고요. M은 X, U, V 내적 V가 되겠고요. 그리고 N은 X, V, V 내적 U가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회전면의 보통 매개화에서 M은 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전면을 보통 매개화 했을 때 그때 이 곡률을 계산할 때는요, XUV는 굳이 계산 안 해도 괜찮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가우스 곡률 계산을 해보면요. 가우스 곡률 K가 자, K가 EG 마이너스 F제곱분의 LM 마이너스 마이너스 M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 H는 네, 평균 곡률은 2배의 EG 마이너스 F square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이 부분은 이렇게 엇갈려서 기억을 하시면 좀 기억하기가 편리합니다. 그래서 EN 플러스 LG 마이너스 2배의 FM 이렇게 주어지겠어요. 그래서 이런 공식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평균 곡률과 가우스 곡률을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계산을 해보면요. 먼저 이 함수를 계산해 보면은 xu cross x, xu.xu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우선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hyperbolic 사인 제곱 그대로 나올 텐데 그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더하면 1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1 플러스 hyperbolic 사인 제곱이 돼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유도한 공식에서 이것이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죠? 예. F는 0이고요. G는 XV 내죠. XV니까 자, 이것도 우리가 얘를 관찰을 해보면은 hyperbolic 코사인 제곱 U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계속 이제 나머지 항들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W를 계산을 해보면요. 루트 EG죠. 이건 루트 EG인데 이것이 hyperbolic 코사인 제곱 U가 됩니다. 그래서 단위 법벡터장은 1 over W니까 시컨트 hyperbolic 시컨트 제곱 U에다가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되나요? XU cross XV를 계산을 해줘야 되죠. 자, 여기서 먼저 X 성분을 먼저 보겠습니다. X 성분은 요거 빼기 요건데요. 여기 지금 hyperbolic 사인 코사인, hyperbolic 사인 코사인 둘 다 나오죠. 그죠? 그리고 이제 코사인 제곱 V가 있고 더하기 사인 제곱 V니까 결국 첫 번째 성분은 XU cross XV 첫 번째 성분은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입니다. 그쵸? 그래서 hyperbolic 사인 hyperbolic 코사인 이렇게 되겠고요. 두 번째 성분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성분은 이렇게 곱하면 어차피 0이니까 없어지고요. 요건 이제 빼야 되죠. 빼기 hyperbolic 코사인의 코사인 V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hyperbolic 코사인의 코사인 V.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성분을 여기다 써주면요. 세 번째 성분은 보시다시피 이제 마이너스 hyperbolic 코사인 그 다음에 사인 V입니다. 마이너스 hyperbolic 코사인의 U의 사인 V가 되겠어요. 이렇게 U 벡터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L 함수를 구해보면요. L 함수는 이 U 벡터와 x를 U로 한 번 더 미분을 해야 되겠죠. XU를 U로 한 번 더 미분을 해주면 XU, U를 계산을 해주면은 자, 이것이 첫 번째 성분은 0이고요. 두 번째 성분은 hyperbolic 코사인이 됩니다. 그리고 XVV를 계산을 해주면 자, hyperbolic 코사인 U 코사인 V, 그다음 hyperbolic 코사인 U 마이너스 사인 V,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래서 L 함수를 계산을 해보면은 얘랑 이제 얘를 내적을 해야 되니까 우선 hyperbolic 시컨트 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내적한 거를 자세히 보시면은 요걸 곱할 때 마이너스에 hyperbolic 코사인 제곱 V가 나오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hyperbolic 코사인 제곱에 사인 제곱 V가 나오죠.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에요. 그걸 우리가 시컨트 제곱을 곱했으니까 요거는 결과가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m은 여러분들이 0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n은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요거랑 이제 얘를 내적을 해주면은 두 번째 성분에서 hyperbolic 코사인 제곱에 코사인 제곱 v가 되고요. 여기도 hyperbolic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v입니다. 그래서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 되겠고요. 앞에 우리가 요걸로 나눠줘야 되니까 hyperbolic 시컨트 제곱 u에다가 hyperbolic 코사인 제곱 u가 되니까 이것이 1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h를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가 있는데요. H가 2w 제곱분의 EN. 근데 이제 그 EN이 해봤자 E가 지금 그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니까요. N은 지금 1이죠. N이 1이니까 이게 지금 그냥 E 그 다음에 플러스 lg인데요. L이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E 마이너스 G가 되겠어요. 그쵸? 근데 E랑 G가 어때요, 지금? E랑 G가 똑같죠? E랑 G가 똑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것이 그냥 0이 되겠어요. 따라서 우리가 이것이 최소 곡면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이것이 유한한 전가우스 곡률을 가진다라는 것을 보여라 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전가우스 곡률을 계산을 하는데 이거는 지금 열린 곡면이기 때문에 가우스본의 정리를 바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혹시 이게 바로 적분이 가능한지 한번 생각을 먼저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적분을 한번 해보면은 M상에서 K를 적분을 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자, 이것은 M상에 이제 이 좌표 조각 X는 전역 좌표 조각이에요. 이 곡면 전체를 다 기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역 좌표 조각이니까 U 값은 마이너스 infinity부터 infinity까지로 하고요. V는 한 바퀴만 돌면 되니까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매끄러운 곡면이니까 무슨 singularity는 없죠. 그래서 이렇게 적분한 것이 전가우스 곡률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우리 K를 계산해야 되는데요. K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clears throat> 회전면에 대해서 K는 그냥 ln-EG예요. 특히 2분의 L이 2분의 L이 이제 경선에 대한 그런 주곡률이 되고요. G분의 N이 위선에 대한 주곡률이 됩니다. 근데 그건 또 우리가 다음에 또 이용해 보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지금 이걸 그냥 계산하는 걸로 충분합니다. EG는 이제 W 제곱이죠. 그죠? 예, 그래서 K는 마이너스 W 제곱분의 1입니다. 마이너스 W 제곱분의 1. 그 다음에 이제 du, dv 앞에 우리가 Jacobian을 곱해야 되는데요. 이 Jacobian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W입니다. 그래서 W에 dv, du 이렇게 되겠어요. 자, 여기 W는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hyperbolic 시컨트 제곱이니까요. 아니지. Hyperbolic 코사인 제곱이니까 어떤 그 V에 대한 dependence가 없어요. V에 대해서 의존하게 하지 않기 때문에 이 V에 대해서는 그냥 적분을 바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파이를 앞으로 꺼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이 W 제곱분의 1, 즉 hyperbolic 시컨트 제곱 U의 du 이걸 계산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까 우리가 계산해봤듯이 hyperbolic 시컨트 제곱의 적분은 hyperbolic 탄젠트죠. 그래서 이것이 마이너스 2파이의 hyperbolic 탄젠트 U의 U 값이 플러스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무한대.
자, 그런데 이것이 그 플러스 무한대로 갈 때 hyperbolic 탄젠트는 뭐예요? Hyperbolic 코사인분의 사인이었어요. Hyperbolic 코사인분의 사인은 x가 아주 크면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극한은 그 비율의 극한 1이고요. 그래서 u가 무한대로 갈 때 이것은 1이 나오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는 뭐냐면 이제는 e to the 마이너스 x가 이제 그 지배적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로 수렴을 합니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이것이 여러분들 마이너스 4파이다. 전 가우스 곡률이 마이너스 4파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값이 나온다는 것을 구했으니까 우리가 이 전가우스 곡률이 유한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미분기하 이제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